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TV 서대문이대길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활을 하나 준비를 해왔어요. 터키 활인데 비싼 게 아니라서 가격 부담이 없어서 한번 질러봤습니다. 근데 이 중국 새끼들은 짜증나는 게 주소를 잘못 적어가지고, 그러니까 주소를 끝까지 안 적어가지고 페덱스에서 어저께 저녁에 전화와서 오늘 아침에 찾으러 갔다 왔어. 도윤아 잘 봐라. 이런 거에 안 쌓여져서 왔다고? 잠깐만. 실 퀄리티는 좋은데? 실 퀄리티가? 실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저 몽골 활보다 시위가 더 좋은 시위가 왔어. 그런가? 그렇죠. 아, 오케이. 이게 스탠다드 사이즈라는데 나는 원래 더 작은 거를 내가 시키려고 했는데 그거는 다 품절됐다 그래서. 야, 실에 왁스칠도 잘 돼 있고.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다 가죽으로 돼 있고, 줄도 굉장히 뭐 좀 두껍고 튼튼한 줄로 감아놨네요. 예, 28인치고요. 예, 40파운드입니다. 40파운드. 일부러 약한 활을 시켰어요. 저번에 50파운드 시켰다가 존망각이어가지고. 얘가 좀 짧네. 좌궁은 시계 방향으로 시위를 꼬아줘야 되는데 우궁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위를 꼽니다. 네. 이건 그냥 우리나라 국궁 시위 끼도 시켜도 될 것 같은데?
자, 터키 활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나라 활과 다른 점이 뭘까요? 우리나라 활은 중통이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는데 터키 활은 아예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어. 중통이. 비교. 그죠? 한국 활은 여기 길이가 이제 짧은 반면에 터키 활은 여기 길이가 길어요. 그게 터키 활의 특징이야. 너무 많이 당기면 안 될 것 같아. 또 뭐 터키 사람들은 활을 그렇게 막 한국처럼 완전 막 만작해서 쓰지 않기 때문에 괜찮네. 자, 터키 활의 모양 그리고 우리나라 활의 모양 비교해보면 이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 몽골 활도 그렇고 터키 활도 그렇고 제가 느끼는 거지만 확실히 이 림의 두께가 확실히 차이 나죠. 한국 활은 되게 얇은 데 비해 얘네들 활은 되게 두꺼워. 뭐 보급형이라서 뭐 저기 하긴 한데 한번 짧은 화살로. 이건 뭐 아래 위가 딱히 정해져 있지 않나 봐요. 뭐 출전피가 그 가죽이 다 양쪽 다 딸려 있네. 좋은데요? 첫발 시수가 이 정도 났으면 괜찮은 건데? 9점. 아씨. 야, 임마.
자! 어우씨. 아니, 이거 있으면 존나 편해. 예. 이거 있으면 별로 힘들지 않고 뽑을 수 있어. 아니, 터키활을 지금 샀는데 괜찮네? 그냥 만만하게 쏘기 괜찮아. 오히려 우리나라 활보다. <laughs> 네, 잠깐만, 여기서 내가 우리나라 활로 한번 쏴보자. <laughs> 존나 우리나라 활은 위로 떠. <laughs> 저렇게 보세요. 한 발 더 쏴보자. 아랫장이 많이 세서 이거 봐, 위로 위로 떠요 전부. 씨, 짜증나게. 근데 이게 윗장이 세서 위로 뜨는 게 아니고 가야공이 윗장이 세다고 나는 알고 있었는데 그 반대인가 보네. 아우, 이거 가까운 거리에서 씨발 52파운드짜리를 쏠래니까. 아, 그래요? 원래는 아랫장이 더 세잖아. 어떤 활이든지 우리나라 활은 아랫장이 세고 윗장이 좀 약하고. 근데 가야공은 윗장이 세서 그래서 윗장을 밀어서 쓴다고 나는 알고 있었는데, 아, 모든 활들이 아랫장이. 하긴 뭐 너 아저씨 유튜브는 보냐?
아니요? 요즘 안 봐요.
아휴, 도움도 안 되는 거 좀.
오늘 홍보해주려다가 아직 안 나와서 홍보 안 했어요.
윗장을 좀 더 줘야지 균형이 맞아요? 그러니까 윗장을 밀어서 쏴야 되잖아, 이렇게 밀어서.
소리.
야, 근데 도윤아, 너 활 살 때 이런 거 안 줬어? 이런 거 안 담아져 왔어, 활이? 아무튼 터키 활, 모든 터키 활들은 이렇게 줌통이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 언박싱 리뷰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프리카TV 서대문이대길. 예. 아프리카TV도 될 수 있으면 와서 좀 방송도 좀 봐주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도 좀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놓친 부분이 있었는데 밖에서 테스트할 때 분명히 좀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 손잡이가 분명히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펼쳐진 모습에서는 일자고 터키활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이제 이 핸들 줌통이 이제 바깥으로 나와야 되는데, 자, 이렇게 대조해서 보면 줌통이 지금 안쪽 부분이 더 뚱뚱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까봤더니 여기는 코르크판으로 지금 대져 있고 이 조립을 지금 뭔가 잘못한 것 같아. 지금 이 리본도 여기 있는 이 스티치도 원래는 이게 바깥쪽에 보통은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 이거는 이제 이 림의 스티치 부분이에요. 림의 스티치 부분. 이 활대. 근데 스티치는 없고 그냥 본드로 붙인 거밖에 없어. 본드로 붙이고서 그냥 줄로만 감아놓은 거예요, 이거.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이거 환불 신청했어요. 환불 신청. 아니, 배송도 똑바로 안 해놓고 이제 와서 이걸 갖다가, 보세요. 이게 모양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구부려 볼게. 전혀 튀어나와 있지가 않잖아. 앞부분이. <laughs> 튀어나와 있지가 않아요. 뭔가 잘못됐어. 환불 신청 넣을 겁니다, 이거. 예. 환불 신청 넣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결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